설계 도면을 빼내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통째로 복제한 반도체 공장을 중국에 설립하려 한 전 삼성전자 상무 A씨가 구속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심주연 기자입니다.
수원지검 방위사업 산업기술범죄수사부는 산업기술보호법 위반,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등 혐의로 A씨를 구속 기소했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또 A씨가 대표로 있는 중국 반도체 제조회사 직원 다섯 명과 공장 설계도면을 빼돌린 삼성전자 협력업체 직원 한 명 등 여섯 명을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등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씨 등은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까지 삼성전자의 영업비밀인 반도체 공장 비이디와 공정 배치도, 공장 설계도면 등을 부정 취득, 부정 사용한 혐의를 받습니다. 이들 기술은 노트북과 휴대전화에 사용되는 삼십 나노 이하급 디램 및 낸드 플래시 반도체 공정 기술로서 국가 핵심 기술에 해당합니다. A씨 등은 중국 시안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과 불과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삼성전자를 그대로 본뜬 반도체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 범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는 국내 반도체 업계 인력들에게 연봉 두 배를 제안해 이백여 명을 본인 회사로 영입했고, 이들에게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설계도면 등을 입수해 활용하라고 지시했습니다. A씨 등이 계획한 삼성전자 복사판 반도체 공장은 건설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만의 전자제품 생산업체가 A씨 업체에 약정한 팔조 원 투자가 불발됐기 때문입니다. 다만 A씨 회사가 공장 설계 도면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회사는 중국 청두시로부터 사천육백억 원을 투자받았습니다. 해당 회사는 지난해 삼성전자 반도체 기술이 적용된 반도체 시제품을 생산한 것으로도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A씨 등의 구체적인 기술 유출 경위와 추가 범행에 대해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A씨는 모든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께 기소된 직원 일부는 범행을 자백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이번 기술 유출로 삼성전자가 최소 삼천억 원에 이르는 피해를 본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심주연입니다.